가수해도 되겠다, 가수해도 되겠다. 트로트를 부르면 꺾어 부르면 어머니가 그리워져요.
이 노래를 부르면 늘 눈가가 촉촉해지네 생각이 나죠.
네. 아버지보다 엄마가 보고 싶어서 엄마 나왔어 그러면 다른 사람 다 보면 홍림이 왔나, 홍림이 왔나, 아우 우리 홍림이 살 많이 빠졌네, 먹었나, 밥 먹었나. 근데 그게 싫었어요. 전 엄마. 우리 엄마가 너무 이뻤었는데 안 못 보시고 얼굴이 말라가고 정말 이렇게 미이라처럼 변해가는 엄마가 정말 싫었어요. 그래서 자주 못 뵀어요. 그런 엄마 모습이 싫어서. 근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 모습도 아름다웠던 거예요. 왜 자주 못 찾아갔는지, 집도 가까웠는데 되게 후회되고. 양로원이나 어르신들이 있는 곳에 노래 부르는 게 제일 행복해요. 너무 좋아요.